대승불교의 특징 중 보살에 대한 신앙이 있다. 대승불교에 의하면 보살은 수없이 많이 있으며 이 세상뿐만 아니라 시방세계의 곳곳에서 활동하고 있다고 한다. 그들은 결코 스스로를 위하여 열반을 구하지 않고 생사의 세계에서 고통을 당하는 중생들을 돕기 위하여 활동하고 있다는 것이다. 소승불교에서 해탈이란 어디까지나 개인 스스로의 노력으로 성취하는 것이지 다른 것의 힘을 빌린 신앙은 소용이 없는 것이었다. 그러나 대승불교는 보살의 무한한 자비심을 믿기 때문에 엄격한 정신적 개인주의를 넘어서서 신앙적 불교로 나아가게 된 것이다. 관세음보살, 대세지보살, 문수보살, 보현보살 등은 이러한 신앙의 대상이 되어온 대표적인 보살들이다. 대승불교는 불타관에 있어서도 큰 변화를 가져왔다. 보살이라는 개념이 일반화되었듯이 부처의 개념도 일반화되어 시방 3세에 수없이 많은 부처가 존재한다고 믿는다. 소승불교에서는 부처라 하면 무엇보다도 역사상의 석가모니 부처를 의미했다. 물론 소승불교에서도 과거 7불 혹은 25불 또 미래불인 미륵불의 관념이 없었던 것은 아니나 대승에서처럼 불의 개념이 일반화되지는 않았다. 뿐만 아니라 소승에서 과거의 부처들은 모두 열반에 들어가 생사의 세계와는 아무런 관련을 갖지 않는 존재로 이해되는 반면에 대승에서의 제불은 우주의 각방에서 보살과 함께 정토를 이루며 거기서 활동하고 있는 존재로 간주된다. 대승불교의 사상가들은 이러한 불타관의 변화를 밑받침하기 위하여 부처의 삼신설을 전개했다. 즉 부처에게는 세 가지 몸이 존재한다는 것인데 첫째, 화신 혹은 응신으로서 중생의 교화를 위해 지상에 나타난 역사적인 부처를 의미한다. 둘째, 보신으로서 보살이 원을 발한 후 오랜 수행을 하여 그 결과로서 얻은 초자연적인 몸을 말한다. 아미타불은 가장 좋은 예이다. 셋째, 법신으로서 모든 형태를 초월하여 모든 불의 근거가 되는 진여의 깨달음 그 자체를 뜻한다. 제불과 보살에 대한 신앙과 더불어 자연히 신자들 가운데는 그들을 형상화하여 숭배하려는 열망도 생기게 되어 많은 불상과 보살상이 제작되었다. 특별히 중인도의 마투라라는 곳과 서북인도의 간다라 지방은 이러한 불상 제작의 중심지였다. 간다라 지방의 불상은 그리스의 신상에서 발견되는 우아함을 갖추고 있어 알렉산드로스 대왕 이후로부터 그 지방에 성행하던 그리스 문화의 영향을 받은 것으로 간주되고 있다. 대승 불교는 재가 신자들의 종교적 요구에 부응하여 불보살의 숭배 이외에도 석존의 유골이나 유품을 봉안한 불탑의 참배는 물론이요, 심지어는 대승경권의 숭배도 행했다. 즉 보통의 재가 신자들로서는 도저히 이해하기 어려운 심오한 진리를 담은 경권을 탑 안에 안치하고 숭배한 것이다. 이와 더불어 경권의 수지, 독송서사의 행위도 다른 어떤 것보다 많은 공덕을 지닌 것으로 권장되었다. 대승불교는 또한 이상과 같은 각종 신앙적 행위를 통해 얻어지는 공덕을 한 개인이 자기 자신만을 위한 것으로 생각하지 않고 모든 중생의 제도를 위하여 넘겨준다는 소위 회향의 실행도 강조했다. 이것은 물론 업의 법칙에 대한 엄격한 개인주의적 이해를 넘어서는 것으로서 대승불교에서 강조하는 자비정신의 표현이다. 실로 대승불교는 종래의 불교에 비하면 훨씬 더 종교적으로 다채롭고 풍부하며 대승의 종교세계는 소승불교처럼 외롭지 않은 세계라고 말할 수 있다.